나영석 PD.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예능 프로그램 제작자 중 한 명인 이 최근 방송에서 효정을 언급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나영석 PD는 개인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저는 반드시 효정을 제 프로그램에 초대할 것입니다. 그녀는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고 시청자들도 효정을 정말 좋아할 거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해 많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이 발언은 빠르게 퍼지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나영석 PD는 삼시세끼, 신서유기, 윤식당 등 수많은 인기 예능 프로그램을 만든 주역입니다. 그의 프로그램들은 높은 시청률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공개적으로 효정을 프로그램에 초대하고 싶다고 밝히자 많은 팬들은 기대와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나영석 PD는 이미 오래전부터 효정을 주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효정이 살림남에서 보여준 솔직하고 사랑스러우며 생활력이 뛰어난 모습을 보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영석 PD는 효정이 자연스럽고 꾸밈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것이 자신의 프로그램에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나영석 PD는 효정이 상황을 대처하는 방식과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따뜻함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이런 성격의 게스트가 제가 준비 중인 프로그램에 딱 어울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영석 PD의 방송이 끝난 후 효정의 오빠 박서진은 직접 나영석 PD를 찾아가 감사를 전하였습니다. 제작진의 한 관계자는 박서진 씨가 나영석 PD에게 깊이 인사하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서진 씨는 나영석 PD가 여동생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효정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명한 PD에게 인정받았다는 사실에 매우 기뻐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박서진은 이후 한 인터뷰에서 효정을 주목해주신 나영석 PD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효정은 정말 성실하게 일해왔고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더라도 자신만의 색깔을 잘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효정이 이 소식을 듣고 크게 놀라고 감동했다고 밝혔습니다. 효정이는 자신이 이렇게 유명한 PD님의 관심을 받을 줄 몰랐다고 했습니다. 소식을 듣자마자 저를 껴안고 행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효정 역시 개인 SNS를 통해 감동을 전했습니다. 정말 제가 주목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나영석 PD님의 프로그램을 정말 좋아하고 항상 존경해왔습니다. 만약 정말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다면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효정이 나영석 PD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효정은 나영석 PD 프로그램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정말 사랑스럽고 솔직하니까요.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팬은 효정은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겁니다. 그녀는 진심이 느껴지는 매력을 가졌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여러 유명 인사들도 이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효정의 친한 언니인 가수 백지영은 SNS에 효정아, 이제 스타가 되는구나. 나영석 PD님 프로그램에서 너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정말 기대돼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다른 동료 연예인들도 SNS를 통해 효정에게 축하 메시지와 응원의 글을 보냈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나영석 PD는 현재 시골에서 출연자들이 함께 생활하고 요리하며 소박한 삶을 경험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효정이 이 프로그램의 고정 멤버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 제작진 관계자는 나영석 PD의 프로그램은 항상 웃음, 감동, 그리고 진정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효정은 신선한 매력을 지닌 인물이라 프로그램에서 큰 반응을 일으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직 효정이 나영석 PD의 프로그램에 출연할지에 대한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미 이 조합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효정은 겸손하고 성실하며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만약 효정이 나영석 PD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다면 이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현재 매니저로서 효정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는 효정이 언젠가 크게 빛날 거라고 항상 믿었습니다. 그녀는 화려하거나 눈에 띄는 성격은 아니지만 진심 어린 성격과 성실함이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 저는 항상 효정의 곁에서 응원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효정은 아직 프로그램 출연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팬들은 그녀가 이 소중한 기회를 잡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 팬은 효정이 나영석 PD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다면 매 회차 놓치지 않고 볼 겁니다. 그녀는 충분히 빛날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